예, 그 좋아하시는 아티스트 그 디자이너가 그 아민 케이님의 성향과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뭐지?
네.
제일 좋아하는 디자이너 누구냐고 하면 저는 맨날 항상 얘기하는 게 비비안 웨스트우드. 지금 한 십 몇 살부터 계속 지금까지 계속 열여덟 살인가?
대단하시다.
그죠?
저는 아무것도 관심 없었는데.
원래 패션에 관심이 없으시나 보다. 그죠?
어, 예, 그, 그쵸. 아니, 왜냐면 십 대 때 막 누구 막 좋아하는 디자이너 있는 게 좀 전 신기하거든요. 좀 생각 없이 그 지금 대학 가야지.
음,
속고소미하고 막 그림 그리고 뭐가 될지는 생각이 없었어요. 이게 이상한 건 아니잖아요.
이상한 건 아니죠. 왠 줄 알아요? 별로 안 물어보거든요, 사람들이.
생각할 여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 경험도 없으니까. 근데 대다수 미대 지망생들이 미술은 맞는데 내가 뭐 하고 싶은지 뭐가 취미인지 모르고 그냥 가잖아요.
저. 그거는 미대만의 문제가 아니고 제가 네.
그렇죠. 모든 전공이. 그렇죠.
모든 아시아의 문제랄까?
아시아? 네.
한국만의 문제는 또 아니에요. 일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이제 교육이 좀 비슷하니까 자기가 하기 전까지는 모른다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예. 저는 이제
모르면 아무과 가도 상관없다. 그거 배우면서 자기 경험을 통해서 관심 분야를 좀 찾을 수가 있잖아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요. 그 작은 선택들이 본인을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선택을 조금 신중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 전공을요, 제 친구가 결정해줬거든요.
오.
씨디 아니면 산디 가려고 그랬는데 자기 제 친구가 씨디과를 넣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씨디과 쓰지 말래요. 오케이, 나 산디과 갈게 이랬죠. 어이없게 제 진로가 결정됐습니다. 근데 저 후회 전혀 안 해요. 안 맞았는데 열심히 하면서 저를 거기에 맞췄어요. 재밌었어요.
어.
근데 완전히 영혼을 다 바칠 만큼의 그 흥미는 아니라서 관심 분야 생기면 언제든지 뜰 준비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죠. 그래서 뭐 이상한 일을 하고 있죠, 지금도.
왜 너무 좋은 일 하시는
아, 약간 이상하다는 건 나쁜 의미는 아니라 좀 다른 일을 하고 있죠.
아, 아니 너무 좋아요. 이한님 이 채널 저도 아, 자주 볼게요 앞으로.
자주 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재밌고 방송도 잘 하시고.
자, 그러면 웨스트우드 이야기 해볼게요.
네.
디자이너 아민 케이님이 좋아하시는 웨스트우드 작품.
최근에 이제 두아리파라는 되게 핫해요. 언밸런스한데 완성도가 떨어지지 않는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냥 각 잡아서 만든 느낌이 아니라 좀 되게 느낌대로 만들었는데 어?
네.
잘 됐네? 이런 느낌?
아, 근데 저 이번에 이 웨스트우드 보면서 와, 진짜 멋있다라는 생각했어요.
어?
이 드레스도 혹시 지금 마네킹이 직접 재단한 건가요?
네.
이분의 스타일이라고 하던데. 예.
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뭐 네, 평면 디자인 하는 방법이 있고 마네킹에 이렇게 핀 꽂으면서 이렇게 디자인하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예, 네. 근데 이게 아주 막 새로운 방법 아니에요, 그러면?
아, 원래 있는 방법.
원래 많이들 하는 거군요. 근데 웨스트우드가 이런 방법을 많이 더 시도했다고? 마네킹 입고 직접 감대로 이렇게 했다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실루엣이 나오는 거겠죠?
이분 약간 즉흥적으로 이렇게 디자인하시나요?
또 그래 보이는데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계획적인데 즉흥적으로 보이게 하는 되게 특이한 시-
계획적인데 약간 의도하지 않은 것처럼 뭐 이렇게 우연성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
네, 네, 네. 그러니까 맞아요.
이게 진짜 멋있는 거잖아요. 진짜 컨셉 정확하게 계획했는데 무심하게 입은 것 같은 이런 거 약간 예.
네. 막 이런 거죠.
뭐,
화장 안 한 거 같이 화장하는 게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다들 그런 걸 원하잖아요, 그죠?
네.
자, 그럼 다음 작품 구십사 년도.
옛날 작품이네, 이거는. 이거는 컬렉션 같은데, 그죠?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그 영국 타탄 무늬 전통적인 그 패턴을 가지고 여러 가지 디자인을 만들었어요.
네. 이거 영국적인 거, 그죠?
원래 네, 영국적인 거.
예, 예. 영국 전통적인 거를, 예.
원래 이제 귀족들이나 왕족들이나 좀 점잖게 있는 패턴인데 이거를 되게 자유롭게 아방가르드하게 또 aggressive하게 디자인하면서 새로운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다음 작품.
이 젤리 슈즈가 원래는 플랫 슈즈밖에 없어요. 굽 없는 거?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힐로 만들었어요. 이 시리즈가 되게 많은데 지금 하트밖에 없는데 여러 가지 있어요. 막 날개 있는 것도 있고 귀여운 거 되게 많거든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로고 있잖아요.
네.
이 디자인 왕관인가요?
그 영국 왕실의 왕관에 올라가는 모티브의 뭐냐 행성처럼.
아, 그러니까 안드로메다 느낌이었어요, 처음 봤을 때. 왜요? 그죠?
네, 맞아 맞아요.
예. 왕실의 안드로메다. 성향 맞는 것 같은데, 왕실의 약간, 약간 고급적인 거에 약간 좀 뭐 펑키하고 엉뚱한 면도 있으니까.
뭐 누가 써놓은 거 내가 읽었는데 전통적인 것을 뭐 세계로 뭐 이런 의미라는데 그거 잘 모르겠고 근데 그냥 귀엽잖아요.
네. 예.
우주 같고.
네, 보면 이제 프로필 이제 나오는데 비비안 웨스트우드 사십일 년도 생이십니다. 네.
아, 얼마 전에 생신이셨어요.
잉글랜드 출신이고 이제 스타일이 펑크, 그리고 영국에선 패션의 대모, 영국의 서브컬처에 대표하는 아이콘. 근데 이분이 특이하게 초등교사 출신이에요. 초등학교 선생님 출신.
아, 원래 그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남자친구 말콤 맥라렌 만나가지고.
그렇죠. 인생이 바뀌었다고, 그렇죠? 네. 원래 이제 결혼하셨는데 공장 이제 일하시는 분과 결혼했다가 아이 낳고, 아, 저 어제 벼락치기 공부했습니다.
되게 세세하게 아신다. 네, 아,
원래는 이제 결혼하다가 말콤 만나고 이제 약간 불량한 분 만나면서 자신의 잠재성을 포텐 터진 거.
네.
예, 그쵸?
아, 맞아, 맞아요.
말콤 맥라렌, Let It Rock. 이 상점 이름이죠. 원래는 처음에 천구백칠십오 년도 킹스로드, 첼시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첼시 킹스로드 사백삼십 번지. 처음에 상가 이름이 Let It Rock. 그냥 읽고 하는 거예요. 매운 게 아니라. 예. 아시죠? 지금 커닝 페이퍼 있는 거, 네, 밑에.
아,
대본 없이 하지만 그래도 키워드는 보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상점 이름을 너무 정말 파격적으로 바꾸죠. 그죠? 섹스라고. 당시 엄청 핫해가지고 많은 젊은 세대들의 펑크한 반항적인 그런 패션을 디자인하셨다고 볼 수가 있죠. 중요한 요 아티스트가 섹스 피스톨즈, 이분들 디자인을 해주셨죠. 그죠?
그리고 말콤 맥라렌이 얘네 매니저하고, 예, 비비안 웨스트가 얘네 코디하면서 펑크 패션을 펑크적인 옷을 만들었죠.
맞, 맞아. 그쵸?
그러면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기로 했나 봐요.
이때부터 주목받았죠. 본격적으로. 그죠? 예.
왜냐면 이때 당시 이제 펑크 음악이랑 문화가 엄청 영국에서 대사.
대세였죠. 그 반항적이고. 그럼 혹시 음악도 펑크한 걸 좋아하시나요?
음악은 제가 여러 가지 저 펑크도 좋아하긴 해요. 락도 되게 좋아하고.
펑크는 그린데이 좋아합니다.
그린데이가 펑크인가요?
더 세야 되나요? 네온 펑크라고 불리죠.
근데 이분들은 되게 불량해 보이는 마약도 하고 뭐 이때 또 전체적으로 히피 문화가 유행했었죠.
이때는 저기
전 세계적으로.
거의 후기였을 거예요.
많은 펑크 뮤지션들이 에곤 실레를 또 좋아했대요. 펫.
음, 어, 왜 그랬을까? 신기하다.
그 에곤 실레 옛날 자화상 보면요, 그 스타일 자체가 펑크예요. 머리 삐쭉삐쭉하고 스웩 있고, 예, 그래서 패티 스미스인가?
아, 진짜요?
펑크의 대모라 불리는 그분도 엄청 좋아했다고. 예, 그때 오히려 주목받았대요. 에곤 실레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른 뮤지션 저도 잘 몰랐는데 비브 알버튼이라고 해서 유명한 기타리스트인가 봐요.
음,
더 슬리츠라는 밴드의 유명한 기타리스트인데 이분 내 코디도 직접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는 몰랐어요. 이거 이하님이 찾아주셔가지고 저도 잠깐 찾아봤는데 여자 기타리스트.
예. 예. 네. 저 어제도 음악 들었는데, 어, 들었는데 제 스타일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악까지 들으시고.
너무 세가지고. 약간
근데 원래 펑크 노래가 다 세고 완성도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지금까지 좀 유명한 건 없잖아요. 결- 결국.
그런가요? 예. 그래도 그런 문화가 엄청 핫했으니까 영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그죠?
그죠?
반항의 뭐 심볼 같은. 나중에 상점 이름을 World's End라고 이렇게 바꿨는데 지금의 이 이미지가 그때 이미지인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똑같아요.
예, 이거 보자면 너무 이쁘다, 집이 디자인이. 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지금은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환경운동에 엄청 몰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상점이 그런 그 메시지를 담은 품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세상의 끝이라는 거는 지구의 위기니까 그런 걸 각인시키는 이- 그런 거 같은데요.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적으로.
환경을 보호해야 돼.
예.
그래서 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이거 되게 파격적인 패션인데요.
음.
본격적으로 컬렉션을 하세요. 그죠?
아니, 첫 번째 그 컬렉션 해적은 맞아요. 근데 그때 샵 이름이 월드스 엔드가 아닐 거예요.
예. 컨셉이 잘 어울리는 게 해적도 되게 반항적이고 반정부적인 거잖아요.
그쵸. 약탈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성향이 비슷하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 맥라렌이랑 같이 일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예, 역시 반항적인 그런 성향. 그래서 요 이각모라고 하는데 요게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기에 이, 이각모를 일부러 등장시켰다고 하더라고요.
음,
원래 해적 모자가 원래 이런지 모르겠어요.
음,
우리 대중매체에서 이렇게 나오긴 한데 이게 또 프랑스 혁명기에 나왔던 이각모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렇게 연결은 안 해봤는데 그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모르지만 아무튼 이국적인 거를 되게 많이 추구하는 이분이, 그죠?
음. 네.
그리고 다음 뮤지션이 바우 와우와우.
근데 <clears throat>
이 스타일을 New Romantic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해적 패션을 이 뮤지션에 적용시켰다고, 그죠?
음, 네.
코디를 했다고. 근데 저는 어제 앨범 자켓 이제 보다가 요게 나오더라고요. 마네의 풀바디의 점심 식사, 그 명작을 어, 패러디한 거죠. 이것도 약간 예, 자켓이 이거예요.
아, 이게 앨범 자, 자켓이 이거라고요? 아,
예, 되게 이분들도 음악은 잘 모르겠지만 되게 파격적인 걸 시도하는 분들 같아요. 예.
음,
그 다음에 또 다른 패션 밑에 보면 Savage, 이거는 북미 원주민을 워- 모티브로 디자인했다고 하더라고요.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다른 세계, 이국 세계에 대한 호기심도 있는 것 같고 관심 많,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그죠? 다른 문화에 대해서.
그런.
다음 거 이제 넘기면 버팔로, 페루 원주민 여성에게서 영감을 받았대요. 이, 이 부푼 게 petticoat 스커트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요게 당시에 이 속옷을 겉에 입어놨잖아요. 왼쪽 여성분이.
아, 네, 맞아요.
그래서 그 겉옷 속옷 개념을 무시하는 되게 파격적인 스타일이라서 포스트 모더니즘의 대표 사례로 어, 손꼽힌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그러니까 그렇죠.
전형적인 게 아니고 뭐 새로운 시도였다 이런 거죠.
규칙을 파괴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네.
근데 되게 고급스럽네요. 또 색깔도.
버건디 색깔이네.
이게 버건디 색깔이에요?
네, 버건디.
네. 패션 쪽엔 그렇게 부르는군요. 네. 모르는 용어 나오면 솔깃. 자, 밑에 쪽 보면요. 미니크리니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 듣는 말이에요.
아, 팔십오 년도에 컬렉션 이름이 미니크리니라는 이름으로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런 컬렉션을 했는데 십구 세기 그 여자들이 치마를 부풀리기 위해서 입었던 속옷.
네. 네. 그건가요? 혹시 옛날 패션들 보면 엉덩이 볼록 튀어나온 거, 그건 또 다른 건가요?
그거는 크리놀린.
다른 거죠. 그래요?
크리놀린은 근데 좀 더 이렇게 어떤 구조물?
네. 아, 그러니까 그 구조물을 넣더라고요, 안에. 그죠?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원래 속치마인데 이제 겉치마처럼 이렇게.
근데 이것도 파격적이네요, 엄청. 요게 발레 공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들었어요, 전.
네, 맞아.
크로아티아 말인 것 같은데, 이것도 컬렉션 이름이 이건데, 근데 펑크랑 뜻입니다, 어차피.
컬렉션 이름이 아, 주-
이것도 이국적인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죠? 혹시 그거 아닌가요? 동유럽 크로아티아 쪽 전통 의상을 모티브로 하지 않았을까요? 왜냐면 이제 이름도 외국 이름을 쓴 거 보니까.
음, 좀 약간 음,
해리스 트위드, 요게 뭐 어떤 거죠?
스코틀랜드에서만 직접 손으로 만드는 전통 직물이에요.
직물. 예, 예.
영국적인 전통 직물인 거죠. 한국으로 치면은 그런 게 있잖아요. 한국 모, 마 그런 느낌의 전통 직물을 가지고 이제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자기만의 방식으로 컬렉션을 벌린 거죠.
네. 그 영국 왕실을 상징한 요소를 이렇게 등장시켰다고, 그죠? 이 왕관 느낌도 그렇고, 그죠?
네.
예.
이게 고급 직물이다 보니까 돈 많은 사람들만 사용하는 양모로 된 직물인데 이걸 고급 직물이죠.
예. 네. 이거 고급 직물이에요? 예. 스코틀랜드가 켈트족이잖아요.
음,
그쪽의 그 문화와 어떻게 보면 잉글랜드의 전통 왕실의 문화를 잘 조합하지 않았나 그런 것 같던데요.
음.
저도 근데 이런 체크무늬 되게 좋아합니다. 저도 이런 거.
체크 좋아해요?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음악도 그렇고 켈트 쪽 되게 뭔가 끌리는 게 있더라고요.
어,
아일랜드 갔거든요. 그쪽도 켈트족인데 그쪽 음악을 되게 좋아해요.
켈트족 음악이 뭐지?
You Raise Up 그 노래.
조금 더.
시크릿 가든이라고 뉴에이지 밴드. 제가 이유 없이 체크무늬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어제 알았어요. 해리스 트위드가 이제 켈트족에서 나왔던 거를 이번에 한 거예요. 니트 트윈 세트이 뭔가요? 오른쪽에? 이렇게 부르나요? 맨 오른쪽에? 예.
니트인데 세트라는 거죠?
학문적으로 얘기하길래 이제 뭔가 있습니다. 예.
음.
이게 원래 켈트족에서 왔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영국을 상징하는 약간 패턴처럼 보이니까, 그죠?
이천팔 년도에 섹스 앤 더 시티에 나오는 이 배우 제시카 파커가 입은 드레스를 직접 디자인했다고, 그죠?
네, 맞아요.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웨딩드레스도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그 웨딩드레스가 되게 뻔하지 않은 그런 draping 디자인으로 돼 있어가지고 결혼식 신부라고 하면은 보여지는 전형적인 이미지가 아니고 귀여우면서도 약간 로맨틱하면서도 톡톡 튀는 어떤 aggressive한 느낌 그런 것도 주는 뻔하지 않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이거를 마네킹에 직접 대고 주름 잡고 뭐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웨딩드레스는 아마 보통 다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해요? 예.
네.
이거를 되게 뭐 특별한 것처럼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좀 서치를 해보니까 입체 드래핑이라고 굳이 뭐 이런 말 안 쓰죠, 잘.
아니, 쓰긴 쓰는데.
특이한 거 아니라고. 예. 근데 저는 옷감 주름이 되게 특이해 보이, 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눈 녹은 질감 같은 느낌.
어, 약간 그렇다. 그 뭐지? 빙수.
구두 보면 이 굽이 없어요, 밑에가. 이거부터가 이 디자인이 예사롭지 않다고 생각을 했죠. 이거 요거 하나만 봐도.
음,
그러니까 이런 거를 플랫폼 슈즈라 부르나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군요.
저도 오늘 신고 왔습니다. 플랫폼 슈.
아, 몇 센치짜리인가요?
어,
아니, 말 안 해도 됩니다. 예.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요, 무려 사십 센티미터라고 해요. 사십 센티미터.
맞아요. 사십 센티미터.
이런 거 시도해 보신 적 있나요?
아, 사십 센티미터는 시도 안 해봤어요.
나오미 캠벨이 이거 시상식 때 입고 나오다가 예, 자빠지셨대요. <laughs> 근데 요 쿨한 미소가 더 멋있어요, 저는. 일단 쿨하게 웃으면 더 멋있잖아요.
웃는데 막 눈물 막 나고 있을걸요?
이걸 보고 이제 웨스트우드가 한 말이, 나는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을 싫어한다.
아니, 이런 자료는 어디서 찾으신 거예요? <laughs> 진짜 이렇게 깨알 같은 자료, 진짜.
<laughs> 구글 이런 거 편집해야지. 아픔이나 불편함도 참아야 된다. 패션 진짜 사랑하시나 봐요. 발이 아파도 참아야 된대, 하이힐 신으려면. 네.
어, 원래 그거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예요? 여성들 고생하시는 거 보면 안타깝던데. 예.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뻐지는 게.
아, 그렇군요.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이런 거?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재미없고 지루하대요.
모든 게 이게 공짜는 없어요.
공짜가 없군요.
예, 뭔가를 감수를 해야죠.
예.
얻으려면.
십 대, 이십 대들이 최근에 좋아한대요.
어, 요즘에 또 비비안 웨스트우드 액세서리랑 가방이랑 이런 게 빈티지로 많이 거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십 대, 이십 대들이. 아민 케이님이 이제 추구하는 디자인이랑 방향이 약간, 약간 그런, 저는 이제 아민 케이님 디자인 보고 와, 이거 좀 되게 세다, 되게 펑크하다, 어, 이렇게 보였어요.
아, 비슷해요. 아, 진짜요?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일단은 보통 액세서리하고 좀 달라 보인다.
아, 진짜요? 조금, 그래서 저도 제가 만든 거에 백- 거의 좀 만족하는 편인데, 네.
네, 그렇게 보이길 원하시죠 또.
네.
네. 파, 딱 팔십이세인가요?
네, 올해.
진짜 멋있으세요.
진짜 멋있는 게 뭐냐면, 이분이 거의 유일하게 독립 브랜드 회사를 혼자 디자인, founder에다가 디자이너 생활을 지금 팔십일 년도에 첫 컬렉션 시작으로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게 엄청 대단한 거죠. 다른 회사 뭐 엠앤에이 합병 이런 거 안 하고 회사를 혼자 지금까지 운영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저도 항상 롤모델에 이렇게 되고 싶다.
그럼 뭐 운동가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친환경 쪽 그런 성향이 있으신가요? 자연을 사랑하.
친환경, 아, 솔직히 환경 문제도 요즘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요.
관심 가져야 되죠.
네.
예, 지구인이라면. 그죠?
그리고 이분이 좀 특이한 게 이천십오 년도 영국 정부가 셰일가스 개발 승인한 거에 대해서 반대 시위를 하는데 탱크를 몰고 총리 저택 앞에 그 이제 갔다고.
귀엽지 않아요? 화이트 탱크네. 너무 귀여우시잖아요. 이 비장한 표, 표정 좀 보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탱크도 색깔을 신경 썼어요.
어, 이거 깔맞춤 하시고 자기 머리 색깔이랑.
탱크가 원래 보호색에 대해서 이런 색깔 안 쓰거든요. 화이트 탱크도 특이하고 여기에 멋있게 이렇게 장군처럼 서 있는 것도 진짜 포스가 남다르시더라고요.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이분이 영국 작위를 두 번이나 받으셨어요.
네. 예. 받을만 하죠. 영국 대표하는 디자이너이시니까. 그죠?
근데 받을만한가? 잘 생각해보면 또 웃긴 거 이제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영국 전통을 사랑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비꼬아서 뭐 풍자하기도 했고.
네. 네. 그러네요.
네.
펑크가 반항이니까, 반정부니까.
그리고 그 섹스피스톨스가 완전 반정부 시위하는 거의 그런 느낌의 밴드였고 그런 많은 밴드들을 후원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어쩌, 어떻게 보면 완전 아이러니한 거죠.
음, 네.
그리고 한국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영국이니까 좀 그랬던 거 생각해봐요.
그래서 문화가 파워가 강한 것 같아요.
네.
자율성을 보장해 주니까.
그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최근에 문화적 파워가 세지는 것도 자율성을 최근에 많이 보장해 줬거든요. 이전과 다르게. 그런 영향이 있다고 봐요, 저는. 예. 그 근데 예술가들은 영화 뜨는 것들 보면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 되게 많잖아요. 예, 이전에 그거 했다가 영화 못 만들고 그런 경우 많았거든요.
아, 아 예전에 한번 그런 누구지?
음. 그 영국도 비판했던 디자이너지만, 어, 그렇죠.
인정할 거 인정하자 이러면서 자기 주고.
아, 그런 거 쿨하네요, 진짜로.